이, 이 시멘트 바닥에서 잘못 걸으면 또.
아이고.
아이고 참. 지금 아, 걔 제일 콧방 많이 찔 때다 야. 요, 요, 요렇게 내 가다가 그냥 맥없이 그냥 약간 경사지니까 그냥 쓰러져 버리더라고. 시멘트 바닥에서 노는 걸 또 좋아해. 저러다가 그냥 아찔이. 고개가 아직은 무거우니까 앞으로 앞으로 쏟아져. 지 몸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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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. 저 여기 고무, 고무 쪽으로 올라와서 놀아. 시멘트 말고. 어. 자. 에이. 에이. 제가 핑글핑글 돌기만 하지. 자. 솔방울. <laughs> 에이구, 아장아장 할 때가 요때가 이제 한두 달만 지나면 이제 잘 걸어 다닐 거 아니냐? 이제 걸은 지 이제 한 두세 주밖에 안 되는데 우리가 믿는 게 그렇다.
누나 어디 가자, 누나.
누나 저기서 솔방울 놀이. 응. 애지지?
에이, 지지, 에이.
해필이면 애들은 꼭 그렇게 지지 있는 데로 가. 응? 할아버지가 뭐라 하니까 저 눈 좀, 눈빛 좀 봐, 이걸. 응? 발 아프지? 손 아프지? 지지. 손 아프지? 손 아파? 손 아파? <laughs> 그, 그, 금방 네 손 딱 했는데 손 아팠지? 그러니까 할아버지를 쳐다보고 있지. 지도 해보니까 아프니까. 누나랑 잘 노네. 이런 흙이랑 이런 돌멩이를 좋아해, 애들이 다. 그렇지 뭐.